낚시를 한 일주일, 한, 한 열흘 만에 나온 느낌인데 지금? 와.
아, 내한테 딱 이게 있네 또.
어, 괜찮네요.
또.
내 앞에 숭어가 많이 뛰어가지고.
아이고, 숭어 잡으러 가야지. 중모자는 다 어디 갔어요? 주면은 안 껴.
지, 집에 있죠, 집에.
주면은 안 껴요.
<laughs> 집에 다 있죠.
간만에 문짝 뜨니까 너무 길다.
문샷이 좀 꽤 긴 편이에요, 보면 진짜.
그래도 이걸로 여름에 잘 해먹었을 거예요.
많이 놀았죠, 문샷으로.
물고기 삐걱삐걱 할 때까지 하고 있, 했는데
<laughs>
뭔가 삐걱삐걱 할지도 몰라요. 무거워.
몰랐죠. 사람 엄청 많아요, 오늘.
뭐야?
왜 많은지도 모르겠는데.
왜, 왜 많아? 저 끝에 물보라 한번 쳤는데 저거 말하는 거죠.
예, 저, 저거 숭어거든요, 지금. <laughs> 겁나 커요. 또 허벅지만 해요, 애들이.
삼치는 뛰는데 물보라가 저렇게 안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잘 안 보이네.
모인다고요? 이거 한번 껴봐요.
봐야지, 뜨는 걸 봐야지. 무슨 카드예요, 이거?
그게 다 보증카드예요. 일 년 무상인데, 만약에 선글라스에 하자가 생기고 하면은 보증카드하고 이거 무상교체.
예, 예. 오, 그럼 바로 언박싱 해야지.
요 아까 써보니까 물속이 전부 다 보이더라고요.
그래요? 세핑이다. 일단 한번 껴볼까?
네.
우와! 라인 졸라 잘 보인다. 한번 봐봐요.
음.
이거, 이거 끼고 딱 봐야 돼요.
보겠습니다.
오, 라인 잘 보인다.
야, 라인 다 보이네.
헤이! 안 껴, 이거. <laughs> 오늘은 이거다. <laughs>
이거를 이벤트로 다섯 대 정도 날릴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벤트 계획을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가는 사람들은 알겠죠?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또 이런 카메라 구도, 와, 되게 오랜만이죠. 아, 어, 언제 또 이런 기회가 있을까 그 생각을 많이 했는데, 일단은 요 눈스터 제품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에프티비 한국낚시 채널 에이치티비와 함께합니다 라고 적혀있죠. 어, 눈스터 제품이 어, 그만큼 인증을 받고 있나 봅니다. 인증을 받고 있어가지고 두 프로그램하고 어, 협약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프로 자외선을 차단을 해준다고 합니다. 블루 라이트하고 뭐 근적외선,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근적외선 보증서인데, 자, 에이에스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어요. 그러니까 제품에 하자가 있을 시 뭐 그런 얘기겠죠. 그리고 이런 편광 키트, 이 저희 눈에는 안 보이는데 어, 렌즈에다가 대면은 이게 보입니다. 이 카메라에도 이렇게 잡히는데 실제로 눈으로 보면은 그냥 선명해요. 완전 선명합니다. 완전. 이제 또 착용샷, 착용샷이 또 중요하거든. 낚시하면 또 낚시복, 또 선글라스, 모자, 뭐 그런 풀세트가 있잖아요. 아, 한번 봅시다.
아, 뭐 이렇습니다, 시청자들. 야, 카메라 지금 다 비추죠. 저 같은 경우는 미러크롬으로 지금 결정을 했는데 그쪽 보면은 다양하게 되게 많아요. 다양하게 되게 많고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, 이벤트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서프 루어여야 됩니다. 그러니까 서프 루어라고 하면은 방파제도 아니고 갯바위도 아닌 그냥 백사장에서 계측자를 가지고, 그러니까 계측자라고 하면 뭐 전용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것도 아니고 그냥 줄 자면 됩니다. 줄 자면 되고 어, 랜딩하는 영상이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자, 이 인 일 조로 가셔서 낚시하는 랜딩 영상을 찍고 계측자에 올렸는데 마지막에 엄지손가락을 올려주시면 어, 이벤트 참여가 되신 겁니다. 이 영상이 올라간 시점으로 딱 선착순 다섯 명입니다. 다섯 명. 제가 메일로 받아가지고 순차적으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끝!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 당연히 보내주실 때는 성함, 전화번호, 주소 보내주셔야지 이벤트 등록이 된 겁니다. 전화번호 기재가 안 돼 있으면은 어, 다른 분들한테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. 계속 기다릴 수가 없거든요. 자, 꼭 주의하시고 다들 항상 <laughs> 안전한 낚시하시고, 왜 이 영상밖에 뭐야 벌써 끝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영상은 찍긴 찍었어요. 찍긴 찍었는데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, 영상을 추가 편집 못 하겠습니다. <laughs> 얼굴에 지금 엄청 불그술하죠. 어, 몸 상태가 진짜 안 좋아요. 지금 몸 상태 진짜 안 좋고, 볼락 영, 낚시 영상도 몇 개가 있는데 그것도 몸이 좀 안 좋 몇 개가 있는데 일단 그것도 일단 어, 어떻게 해서든 편집을 해볼게요. <laughs> 자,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번에 봅시다. 고맙습니다.